가장 먼저 이월 이일 날 A가 임대차라고 이 집에 뭐 있어요? 전입신고까지 했어. 그럼 대항 있죠? 일억 원에 대해서 전입하고 뭐예요? 확정 일자까지 받아두었어요. 그럼 여기서 분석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전입하면은 다시 전입하면 무슨 힘이 생겨요? 대항력이 생긴다. 또 얘가 확정 계약서에 확정자를 받아놓으면은 뭐한다? 낙찰된 금액에서 뭐한다? 우선적, 이걸 중요 변제를 받는다. 오늘의 주인공 우선 변제. 확정자 하나만 받으면 돼, 안 돼? 안 돼. 반드시 뭐예요? 배당 요구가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전입한 A가 확정 일자를 받아서 이 집이 경매되자 진짜 중요해요. 배당 요구가 했어요. 삼월 삼일 날 B가 근저당을 설정했습니다. 돈을 받기 위해서. 잘들이 이 돈을 받기 위해서 사월 사일 날 이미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여기까지 되시죠? 음. 그리고 얘가 배당 요구를 했어요. 왜? 경매가 되면은 낙찰된 금액에서 지 돈을 우선적으로 가지고 오려고. 그것이 무슨 변제? 우선 변제. 여기까지 됐죠? 음. 자, 하나 얘기를 드릴게요. 경매가 되면은 오월 오일 날 배당 요구 종기일이 지정되지요. 그죠? 그러면 여 임차는 언제까지요? 반드시 이때까지 뭐 한다? 아니, 자주 했잖아요. 뭘 해야 되고? 배당 요구를 해야 되고, 이때까지 뭘요? 주소를 놔둬야 한다고 그랬죠? 됐어요? 네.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배당 요구, 여기, 여기 A, 배당 요구 종기일 이전에 배당했다 안 했다 하고 주소를 빼버렸습니다.
그러더라도 경매가 되면은 우선 변제 받는다 못 받는다? 받는다 못 받는다? 받는다고. 이거 이 앞전에 한번 다뤘던 내용이 오늘 다른 내용이 나와. 이해됐어요? 그래. 대주소를 빼더라도 얘가 경매친 사건에서 낙찰이 되면은 당연히 우선을 가지고 온다니까. 대항력도 있고 없고, 대항력도 있고 없고, 있고 우선을 받는다니까. 문제는 잘 들으세요. 이 갑이 이 돈이 얼마 되지 않아서 갚아버렸어요. 갚아버렸다고. 그러면 얘가 경매친 이 사건은 취소가 돼버렸죠. 취소가 돼버렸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이 이후에 갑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다시 경매가 됐습니다. 응? 뭐만 이해 안 돼요? 되지요? 여임찬 A 일 차 경매가 취소되고 이 차 경매가 진행됐죠. 이때 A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문제 생겨 안 생겨? 생겨요. 대항 있다 없다? 대항 있다 없다? 아, 하나씩 해드릴까? 대항 있다 없다? 무슨 문제는? 지원아, 모든 최우선 변제든 우선 변제든 이 모든 권리는 이 대항력에 종속이 되어 있어. 딱 대항력이 없어지면 이 모든 거 싹 없어집니다. 됐죠? 그런데 여기서 이거 하자는 거 아니에요. 또 세 번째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정리하고요. 아, 또 이런 것도 알아두어.
일 차 경매 시 배당 요구 정지 배당했다고. 그리고 뭐의 주소도 유지했다고. 그러면은 이때는 대항력도 있다 없다? 대항력도 있고 우선 변제를 받나 못 받는다? 우선 변제 받는다니까. 근데 주소를 못 했다고? 빼버렸다고. 아셨어요? 주소를 빼버렸는데 경매가 취하돼 버렸어요. 왜? 집주인이 여돈을 갚은 바람에. 그 이후에 다시 경매가 진행되었을 때 A는 대항이 있어 없어? 이미 주소를 빼버렸죠. 대항 없고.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뭣도 없다. 우선 없이 얘는 자기 돈 전체를 날린다. 따라서 이 상황에서 시사하는 바는 어떻든 간에 임차인은 내 보증 손에 다 쥘 때까지 주소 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